할렐루야. 이 시간은 영의 세계가 활짝 열리는 깊은 기도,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저희 부모님 어머니로부터죠. 저희 어머니가 아, 시집을 와서 보니 이 마포에 시집을 오셨어요. 아버님은 어, 술을 너무 많이 좋아하셨고 집안에는 빚이 많았고 또 우상숭배가 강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자체로는 당시에 가난과 같은 그런 질병에 걸려있는 상태였기에 참으로 이, 이 결혼 생활이 이 순, 순조롭지 않았죠. 그런데 마침 어, 옆에 사시는 그 순복음교회 교인으로 말미암아 이제 교회를 나가게 되어지고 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영접했지요. 그러면서 본인이 얼마나 무지하고 또 죄 많은 인생이었고 연약하였는지 하나님 앞에 의지하지 아니하면 안 될 수가 없다는 생각 속에서 그때부터 저희 어머니는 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고 있던 집이 바로 한옥집이었는데 그 한옥집의 안방에는 어, 이 다락이라고 하는 한, 한 세 평 넘는, 한 네 평 정도 되는 큰 공간이 있었어요. 어, 그 공간에 어머니가 바로 이제 골방과 같은 기도 처소가 되어졌죠. 그곳에서 저희 어머니가 이야, 그 예수 믿고 나니까 우상 숭배했던 죄, 바로 남을 미워했던 죄, 숨기고서 그 죽을 병에 걸려서 숨기고 시집왔던 죄, 뭐 많은 죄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하기 시작하셨는데, 아, 일반 우리 그 타월로 수건으로 그 흐르는 눈물을 주체하기가 어려워서 저희 어머니는 목욕용 타월 있지 않습니까? 그런 큰 타월을 가지고 바로 이 다락이라고 하는 골방에 올라가서 그렇게 기도하셨던 것을 제가 압니다. 어, 그런 기도를 한 이 년 가까이 하시다 보니까요, 어머니의 어느 날의 기도가 애통하는 기도에서 깊은 기도로 이렇게 달라지시더라고요. 이제는 회개 기도가 아닌 하나님과 소통하는 어떠한 기도가 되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그게 바로 이제 깊은 기도로 들어가시기, 어, 들어가셨다는 것을 제가 이제 알고, 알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도 저희 집이 가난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어, 학교에 가게 되어지면은 또 어떨 때 필요한 학용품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평상시 때 어머니에게 돈을 달라면 어머니가 돈이 없다고 안 주셨어요. 그런데 언제 돈을 받을 수 있냐면요, 어머니가 그 기도의 골방 다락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다락문을 열고 어머니에게 학용품 살라고, 어, 어, 살라고 돈을 달라고 하면은요, 그때 얼른 가방 열고 가져가라 이렇게 하셨어요. 어, 몇 번 그, 그런 에, 기억이 납니다. 아, 그러니까 어머니는 그 깊은 기도가 방해되지 않기 위해서 얼른 이, 저에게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을, 어, 이제 와서 이제 제가 알게 되어진 거죠. 여러분, 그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아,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시면서 이제부터는 내가 너를 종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친구로 여기나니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제 죄사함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면은 그 이후부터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어렵지 않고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친밀한 관계 속에서 저희 어머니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로 기도가 바뀌더라고요. 여러분, 죄사함의 그 은혜가 이루어지고 나서부터는요, 하나님과 그 소통하는 기도가 되어지는데, 그 친밀한 기도 속에서, 그 깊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그를 향한, 부모님을 향한 어떠한 영의 세계를 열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영의 세계가 활짝 열리는 깊은 기도 이렇게 잡은 겁니다. 우리 부모님을 통하여 사실은 이제 교회가 세워졌는데, 어머니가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나서 기도할 때 그 깊은 기도 속에서 어, 내일은 어떠한 분이 찾아올 것이다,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올 것이다. 그, 예, 기도가 깊어질수록 성령의 은사도 나타나고 영의 세계가 열리고, 어, 그러다 보니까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게 참 신기한 거예요. 실제로 내일은 어떤 분이 주님이 오신다고 하셨어. 그런데 그분이 간음했는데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근데 실제로 그 다음날 되면은 어떤 남자분이 찾아왔는데 어머니 입에서 아, 당신 어저께 간음한 거 있으니 회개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이 처음 보는 자기에게 그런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또 그와 같은 짓을 했거든요.
어, 그런 분들이 어, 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의 세계에 예, 자신의 그 어떠한 그 실상을 알고 이제 회개하고 그분들이 예수를 믿고 그리고 나중에 그런 분들이 좀 목사님이 이렇게 되어지고 그런 것들을 봅니다. 그러니까 깊은, 깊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지고 그 소통하는 삶 속에서 영의 세계가 열리다 보니까요. 그, 그 집에서 저희 부모님이 개척을 하셨는데 그 사람들이 몰려오니까요. 문간방을 트고, 어, 그 다음에 건너방을 트고, 그리고 대청마루를 트고, 안방을 트고 해서 그 기역자 되어진 그, 어, 이 한옥집에 방들을 다 트니까요. 한 칠십 명까지 앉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이 그렇게 해서 개척교회를 어, 시작하셨고, 어, 그 목회를 하시다가 이제 주님 품에 가셨죠. 아, 저도 어렸을 때부터 시청각 교육으로 그 부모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눈 것을 제가 이렇게 봐왔기 때문에, 아, 깊은 기도의 의미에 대해서, 아, 좀 어느 정도 깨닫고 있어, 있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가지고 목회를 시작할 때에 먼저 산에 가서 일 년 바로 기도 생활을 했죠. 일 년 동안 하나님께 부르짖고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나서 이렇게 목회를 시작하게 되어졌고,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과의 소통하는 기도, 이 깊은 기도가 꼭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교회는 지금, 어, 이천이십삼 년 올 사월 달인가 그때부터 지금 겟세마네 철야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 기도회가 지금 올 십이월 말 현재 되어지는 이때까지 저녁 아홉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계속 지금, 어, 진행이 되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아니, 그렇게 기도를, 에, 오래 하는가? 어, 그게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지는데, 여러분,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말씀해 주셨죠. 이제는 내가 너를 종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친구로 여기나니. 여러분, 친구와, 친구는 바로 친밀한 관계잖아요. 친밀한 관계가 되어지면 사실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과 나와의 그 친밀한 관계로 이 좋은 사이가 되어지면은요, 사실 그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아, 우리도, 아, 그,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밤늦도록 주와 함께 그 동산에서 주와 함께 거닐기 원하지만, 음, 하나님, 우리가 여러분 그런 그 깊은 사이가 되어지면은 하나님께서 그 깊은 기도 속에서 영의 세계를 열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올 십이월 지금 이 말 바로 이제 내일 모레면 이천이십사 년도로 넘어가는데 바로 이 마지막 십이월 이십칠일 이때에 태영건설이 워크아웃, 이 부도가 났다는 말이죠. 자, 이제 지불 능력을 잃어버린 내용을 우리가 지금 뉴스를 통하여 이렇게 대하고, 아마 이 여파로 내년에 또 많은 건설 회사들이 아마 그런 그 위기가 계속해서 지금 터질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어떠한 기사와 그 영상을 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 제가 이렇게 이제 어떤 이 교회 자금을 은행에다 예치를 할 때 사실은 이 피에프 상품을 많이 이용을 했어요. 어, 그런데 어, 여러분 이 피에프 상품은 어떠한 담보를 가지고서 어, 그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사업성을 보고 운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금융기관인 은행이나 어떠한 이 투자신탁이나 증권사에서 그 회사가 그, 그 사업성이 괜찮다고 하게 되어지면 그걸 보고서 대출을 해주고 그 상품에 바로 우리 일반 손님들이 투자하게 하잖아요. 제가 그걸 계속 수십 번 이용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금리를 높게 주기 때문에 그래요. 일반 금리보다 상당히 그 금리가 높습니다. 그러나 위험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계속 이용을 했는데 주님이 저에게 어느 날 기도할 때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앞으로 피에프 상품은 이제 가입하지 마라 주님께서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성도들에게 그 얘기를 하고, 아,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자금 운영, 교회 자금 운영할 때 피에프 상품 우리가 가입하지 않기, 않겠습니다 하고서, 아, 올해 저희가 국민은행에다가 그냥 그 돈을 정기예금으로 입금을 시켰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지금 가서 보면 알겠지만 지금 금리가 높아져서 어, 예, 시중은행도 정기예금에 가입하면은요, 보통 지금 사 퍼센트 이상 이자를 줍니다. 그런데 또 다른 피에프 상품 같은 경우 굉장히 여러분 금리가 두 배 정도 높아요. 왜 예, 그렇겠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어, 이 기도하고 나서 주님이 그런, 어, 말씀을 주시고 그와 같은 성령의 감동을 주셨을 때에 내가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보니까요, 이 피에프 상품에 가입했던 분들이 돈을 찾지도 못하고 지금 떼일 위기에 놓인 그런 투자자들이 엄청 많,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생겨주는 영적인 세계, 영적인 실상을 우리가 이렇게 느끼는 거죠.
그 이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서울의 영등포에 가게 되면요, 한중상호 신용은행이라고 하는 은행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그 기독교인들을 위한 전문은행이었어요. 기독교인들을 위한 전문은행이 그 은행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액을 거기다 이렇게 예치를 시켜서 어, 일반 그 이 금리보다 어, 금액이 높아지면은요, 또 가중금리를 더 해줘요. 그래서 그런 우리가 은행을 어, 저도 이렇게 이용을 했었는데, 어느 날 주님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이렇게 말씀, 빨리 그, 그곳에서 예치되어진 금액을 찾아라. 그리고 다른 데 옮겨야 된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어 제가 그, 그, 금액, 어, 그 한중상호 신용은행 오목교회, 지금도 여러분들 유튜브에 들어가면 다 나와요. 어, 그 은행에 돈을 찾아다가 다른 금액에 이렇게 일금융권에다가 돈을 이렇게 이체하고, 그리고 거기다가 예, 정기예금을 들었는데요. 그 은행이 딱 내가 돈을 찾고 한 달이 되어지니까요, 부도가 나더라고요. 아, 만약에 주님과의 어떤 깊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영적인 실상을, 영의 세계를 내가 알지 못하게 되어지면요, 저는 어, 굉장히 이, 이 남들과 똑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아, 하나님의 어떤 깊은 은혜와 사랑을 맛보지 못했을 거라고 감히 고백합니다. 왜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과 깊은 사이가 되어져야 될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깊은 사이가 되어지다 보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음란이 가득한 저 소, 소돔과 고모라 바로 멸해버리겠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말하잖아요. 의인 오십 명이 있어도요, 사십 명이 있어도요, 나중에 열 명까지 내려가잖아요. 이게 하나님과 그 소통하는 그 여러분 관계가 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생활이 점점 깊어지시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점점 깊어질수록 하나님 앞에 내가 보여주는 그 영의 세계가 드러날 줄 믿습니다. 이게 멋진 우리의 기도의 비밀이고 은혜이고 축복인 거예요. 할렐루야. 사모하는 자에게 그렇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